안녕하십니까, 빅토마토입니다. 한 1년간 코로나 때문에 시골 집에 못 내려오다가 오늘 이렇게 리틀 토마토들과 함께 시골 집에 내려왔습니다. 대문 안쪽에 이렇게 접시꽃이 예쁘게 자라고 있네요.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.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파리는 떨어지려고 하고 있고요. 아직 꽃들은 좀 남아 있습니다. 대문 너머까지 키가 높게 자랐네요. 이 접시꽃을 보고 있으니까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. 이제 나이가 많이 들었고 저 대문 너머로 아들이 오는지 딸이 오는지 손자들이 오는지 너머로 지켜보고 있는 아버지 어머니 모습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나이가 드셔서 농사는 이제 안 지으시고요. 시간이 좀 남으시는지 어머니가 이렇게 꽃을 좀 가꾸시는 것 같습니다. 요 옆에는 참나리 꽃도 있고요. 참나리 꽃도 예쁘게 꽃이 피어있네요. 이웃집에서 풍경 소리 같은 소리 들리네요. 요 밑에는 어버이날 때 받은 카네이션 아직 죽이지 않고 키우고 계십니다. 하얀색 카네이션이고, 여기는 핫핑크 카네이션입니다. 어젯밤에 비바람에 쳐서 불을 흠뻑 먹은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접시꽃이 이렇게 크게 자라있는 것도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
여기 보면 씨가 맺혀 있는데 우리 또 리틀 토마토들과 한번 집에 가서 한번 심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얗고 빨간색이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. 아, 저쪽에는 태양이 빛나고 있네요. 햇빛이 멋지게 들어옵니다. 예, 이상으로 시골집에서 접시꽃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끝.